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지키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바로 나의 탈모 치료기입니다. 사실 저도 한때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 쉬던 때가 있었거든요. 베개 위 머리카락, 빗에 걸린 머리카락, 아, 그때의 스트레스. 하지만 지금은 많이 달라졌어요. 오늘은 제가 어떻게 탈모와 싸워왔는지, 어떤 방법을 시도했는지, 그리고 지금의 상태까지 솔직하게 공유해 볼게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희망이 되길 바라며 자, 시작해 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제 탈모 이야기는 몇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요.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머리를 감는데 샴푸 거품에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묻어나오는 거예요. 처음엔 그냥 계절 탓이겠지 했는데 점점 이마가 넓어지고 정수리도 휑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때 저는 30대 초반이었는데 벌써 탈모라니 하면서 엄청 당황했어요. 저는 가족력을 확인해봤는데 아빠와 삼촌도 비슷한 나이에 탈모가 시작됐더라고요. 그래서 유전이 큰 원인일 거라 생각했죠. 여러분도 처음 탈모를 눈치챈 순간이 있었나요? 그때 기분이 어땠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어떻게 대처했는지 계속 이야기해볼게요. 탈모를 인정하고 나서 가장 먼저 한 건 인터넷 검색이었어요. 탈모에 좋은 음식, 탈모 샴푸, 민간요법까지 닥치는 대로 찾아봤죠. 처음엔 비싼 탈모 샴푸를 샀는데 솔직히 큰 효과는 못 봤어요. 또 블랙빈이나 검은깨를 갈아 먹어보라는 글을 보고 몇 주 동안 열심히 먹었지만 맛은 별로고 효과도 미미했어요. 그러다 유튜브에서 본 양파즙 두피팩을 시도해봤는데요. 양파즙을 짜서 두피에 바르고 그 냄새 때문에 가족들이 다 피하더라고요. 그래도 한 달 정도 해봤지만 제 두피엔 별 효과가 없었어요. 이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깨달은 건 검증되지 않은 방법보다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중요하다는 거였어요. 결국 저는 피부과를 찾았어요. 의사 선생님이 제 두피 상태를 체크하고 제가 안드로겐성 탈모 초기 단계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두 가지 치료를 시작했죠. 미녹시딜 하루 2번 두피에 바르는 약이었어요. 처음엔 두피가 좀 따끔거렸지만 3개월쯤 지나니까 잔머리가 조금씩 자라는 게 보이더라고요. 영양제 비오틴, 아연, 비타민 D가 포함된 영양제를 처방받았어요. 이건 꾸준히 먹으니까 머리카락뿐 아니라 피부랑 손톱도 좋아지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모발 이식도 언급하셨지만 비용도 만만치 않고 아직 초기 단계라서 보류했어요. 대신 집에서 할 수 있는 두피 마사지를 추천받아서 매일 5분씩 로즈마리 오일로 마사지했어요. 이건 진짜 효과 있었어요. 두피가 훨씬 건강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팁: 두피 마사지는 샤워 후에 하면 더 효과적이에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번 시도해보세요. 지금은 탈모가 많이 안정됐어요. 완전히 예전처럼 돌아가진 않았지만 정수리가 덜 휑하고 자신감도 많이 생겼죠. 제가 깨달은 건 탈모 치료는 약물만큼이나 생활 습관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식단 연어, 아몬드, 시금치 같은 아연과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을 챙겨 먹어요. 스트레스 관리 요가를 시작했는데 스트레스가 줄어드니까 머리카락도 덜 빠지는 느낌이에요. 수면 매일 7시간 이상 자려고 노력해요.
호르몬 균형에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지금의 제가 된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제 탈모 치료기를 들려드렸는데 어땠나요? 탈모는 정말 스트레스 받는 일이지만 혼자가 아니에요. 저처럼 시행착오를 겪으면서도 꾸준히 관리하면 분명 나아질 거예요. 여러분의 탈모 이야기도 궁금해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 궁금한 점이나 필요한 조언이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한 두피, 건강한 자신감으로 화이팅!